안녕하십니까. 베트남 뉴스를 전해드리는 베트남어퍼햄입니다. 전 하노이시에서 거주를 3년째 하고 있으며 아프리카 BJ도 같이 병행을 하면서 생활하고 있는 베트남어퍼햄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에게 베트남 뉴스를 발빠르게 요곳 저곳 모아서 여러분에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그럼 하노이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하노이시 국경을 넘나드는 돈 세탁 사건 연루자 10여 명을 경찰에서 적발을 했습니다. 금액은 30조 동, 약 13억 달러의 금액입니다. 이번 돈 세탁 금액은 역대 최대로 밝혀졌으며 지속적으로 오랜 기간 동안 유지해왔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초기 조사의 결과에 따르면 피고인들은 수출입 회사를 임시적으로 설립해서 물품과 돈을 국경을 통해 운송해왔던 것으로 알려졌고, 이번 사례는 지금까지 소문으로만 알려졌던 지하자금, 어둠의 자금이죠. 이 자금이 조금은 밝혀졌다는 것이 이번에 경찰이 밝혀낸 큰 쾌거라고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금액 13억 달러면 엄청나죠. 전문가들은 지하경제를 움직이는 자금 세탁 범죄는 지금까지 다양한 방법으로 진화되면서 지속적으로 수요가 증가해왔던 것으로 추정되고, 이번 불법 돈 세탁을 방지하기 위해 법률적인 시스템을 정비 및 범죄자들을 적발하기 위한 당국과 수사기관의 지속적인 개발이 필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국경을 넘나드는 돈 세탁은 부정부패와 연결되어 사회에 악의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사건 등의 조사를 강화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럼 다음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하노이 근처입니다. 하이퐁의 소식입니다. 해외에서 수입된 컨테이너에서 대규모 대마초가 발각이 되었습니다. 이번 대마초 12월 11일 날 있었던 일입니다. 항구 도시입니다. 베트남의 5대 도시 중에 하나이고 해양 물류 도시입니다. 이곳은 컨테이너 박스 안에서 나왔는데 665kg 규모고요. 마리화나 건조된 상태로 들어왔으며 사료를 생산하기 위한 원재료로 위장되어 위장 칸막이가 쳐져 있던 안쪽에 보관되어 있던 것을 적발되었고, 이번 포장자들은 싱가포르를 개인에 명기되어 있으며 수신자는 하노이시 롱비엔 구에 위치한 회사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사건은 하이퐁시 경찰에 의해 추가적인 조사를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베트남에서 병역 기피로 문신을 하는 행위가 성행하고 있습니다. 한국도 예전에 문신을 하면 군대를 안 갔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몸에. 하지만 지금은 다 갑니다. 큰 문신이 아니고 해서는 안 가는 걸로 알고 있는, 다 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트남 정부에서도 이 부분에, 국방부에 대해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도 강화를 하겠다. 특정 부위, 그러니까 문신이 너무 성행위나 성과 관련된 내용, 누가 봐서 타인이 봐서 혐오적으로 느껴질 부분에 대해서는 병역이 면제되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는 더 강화를 해서, 그리고 차후에 이런 일이 다시 발생을, 동일인이 문신이 또 군대 면제하기 위해서 또 발견이 되면 법적으로 징역형까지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솔직히 병역 의무는 남자라면 국적을 떠나서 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걸 피하기 위해서 문신을 한다, 이런 건 아니라고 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호치민시, 남쪽이죠. 호치민시 구형버스를 개조한 이동식 이발소 학생 대상 서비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호치민 공과대학 기숙사 앞에 이 주차해놓은 이 이발소 버스입니다. 30인승 버스를 개조를 해서 한 번에 6명까지 이발이 가능하고요. 금액은 12,000동, 한국 돈 600원입니다. 하루에 70명에서 100명 정도가 이용을 하고요. 이용 시간은 오전 8시부터 밤 9시까지 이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걸 한 거는 시골에서 공부를 하러 왔거나 용돈이 작은 학생들을 위해서 작은 규모로, 보통 미용실이나 거리 이발소를 가도 거리 이발소는 보통 한 4만 동, 8만 동, 2,000원, 4,000원이 합니다. 그에 비해서 아주 저렴하죠. 600원이면 저렴하고요. 미용실을 가면 금액은 더 올라갑니다. 더. 저 같은 경우는 한번 가면 7,000원, 8,000원, 10,000원 또 합니다. 머리를 하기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비하면 학생들은 600원이면 아주 저렴한 금액입니다. 이거는 아주 잘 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음 뉴스도 호치민시 뉴스입니다. 얼마 전 폭발로 무너진 쌀국수 가게가 있었습니다. 원인은 가스 폭발이 놀아났는데 폭발성 물질이 의심된다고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조사를 해본 결과 구체적으로 폭발된 붕괴된 집의 소유주는 많은 부채와 연루된 45세 남성으로 최근에 쌀국수 가게를 운영하기 위해 아래층을 임대했으며 때로 많은 사람들이 돈을 요구하기 위해 자주 쌀국수 집을 찾아왔던 것으로 알려졌고요. 경찰은 구체적인 폭발사고 발생 원인을 조사하기 위해 추가 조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베트남의 코로나 환자가 1420건입니다. 오늘 12월 22일 어제입니다. 어제 겁니다. 오후 확진자 6건이고요. 해외 유입입니다. 다. 국내 확진자는 한 명도 없습니다. 폴란드에서 온 분들이 한 4분 정도 되고요. 폴란드. 이거는 베트남 국적이지만 폴란드 일을 하고 왔거나 유학을 하고 왔거나 했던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다 보니까 젊은 층입니다. 그리고 독일에서 오신 분 한 분도 여자분, 이분도 베트남 국적이고요. 그리고 1419번 분도 독일에서 오신 분이고, 이분도 마지막 일본인 한 분이 걸렸습니다. 일본 국적이고요. 전문가 특별입국으로 왔다가 12월 21일 검사에서 양성으로 밝혀. 이분들은 누굴 접촉을 하거나 이런 분은 없습니다. 대부분 입국을 하면 바로 격리시설로 가기 때문에 사회적 이렇게 감염이 되거나 이런 건 없습니다. 베트남 같은 경우도 한국도 그렇고요. 바로 격리시설로 옮겨집니다. 격리시설 옮겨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코로나 추가 확진자는, 국내 확진자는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많이 없는 게 아니고 호치민에 터졌을 때 외에는 아직 없습니다. 현재 1420명 중 1281명이 퇴원을 했고요. 101명이 병원 치료받고 있고 이 중 35명은 사망, 예전에 35명은 사망한 것으로 알려진 걸로 알고 계시죠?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뉴스입니다. 이거 하노이시의 호텔에 몰래 카메라를 설치해서 이 부분을 이용해서 동영상 촬영을 해서 공갈 협박을 해서 돈을 뜯어내는 이런 게 밝혀져서 1억 8천만 동, 한 900만 원 정도를 갈취를 해서 남성 두 사람이 발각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나 여행 오실 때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조심조심 한다고 하지만 이런 몰래 카메라까지 잡아낸다는 거. 근데 여행 와서 호텔에 머물렀는데 몰래카메라에 찍혔다. 그게 나중에 나도 모르게 누군가에 의해서 이렇게 돌라지고 있다라고 하면 솔직히 기분 나쁜 부분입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호텔이 아닌 모텔 촌이기 때문에 대부분 한국인분들은 자유여행도 오지만 패키지로 많이 옵니다. 오다 보면 그래도 어느 정도 급이 되는 호텔로 다 가십니다. 호텔로 가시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그냥 생각만 하고 계시고, 아, 이런 부분이 조금만 조심해 주시거나 하시면 여러분에게 여행이 참고가 되고, 언제든지 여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추가 댓글로 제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 전달해드리고 앞으로도 매일매일 전달해드릴 수 있는 뉴스가 있으면 여러분에게 소식 전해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뉴스 그리고 밝은 뉴스를 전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